네, 보셨나요?
어, 요, 요,
아, 네, 선생님, 그, 자, 일단 공개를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의 약간 도전
그 도전 의식, 도전 의식.
의식인가요?
아, 또 원두 진하게 나는.
제가 직접 만든 휘낭시에입니다. 이제 뭔가 그
아, 네, 이제 좀 되셨나요? 어, 들을 준비가 약간 되셨나요?
제가 버터를 직접 녹이고 열심히 반죽을 해서 열심히 만든 휘낭시에입니다.
와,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.
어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, 네.
네, 질문. 아, 잉어킹 자라도스 그 왜 그건지.
아, 이거 이, 이진이가 지었는데요. 이거는 저를 쳐다보길래 약간 <laughs> 당황했는데 이진이가 지은 건데요.
아,
노래 이름은 특이해야 된다, 약간 그런 철학이 있더라고요.
어,
그대로 그냥 지은 겁니다.
그 라노벨 이름처럼 세계로 이런 느낌.
현실을 살아.
현실을 살란 말이야. 이런 것도 좀 있고, 약간 뭐랄까 또 약간 갖다 붙이기 좋잖아. 잉어킹 약간 에서 설화가 있잖아요. 그 강에서 붕, 잉어가 폭포로 오르면은 용이 된다는 설화. 네, 뭐 이제 우리 청춘에 빗대서 이렇게 포장을 하면은 이렇게 예쁘게 할 수 있으니까 했습니다.
네.